전 세계는 지금 자동화 기술을 접목한 smart factory로의 변화를 꾀하고 있습니다. 그 변화에 신속하게 발맞춘 KCC의 스마트 바닥재 시스템, 스마트 E를 소개드립니다. 스마트 E 시스템은 지정된 루트만 통행하는 AGV의 움직임을 고려해 기존 에폭시 라이닝 시스템과 비교해 강도를 향상했습니다. 반복되는 충격과 압력으로 기존 에폭시 라이닝은 파괴되는 반면에 우수한 내피로 성능을 보유한 스마트 E는 갈라짐이나 깨짐 없이 제 모습을 그대로 유지합니다. 도장 시스템을 자세히 알아볼까요? 먼저 부착력이 우수한 스마트 E 전용 무용제 하도로 소지면을 강화하고 고강도 라이닝으로 강도를 높입니다. 마지막 표면 경도가 우수하고 대전 방지 성능이 있는 특수 코팅으로 마무리하면 정전기 쇼크에 의한 AGV의 손상을 방지할 수 있습니다. 스마트 E 시스템을 AGV와 AMR 등 무인화 장비가 통행하는 곳에 적용하여 바닥 손상 발생 가능성을 최소화하고 하자 보수로 인한 정지 로스를 방지할 수 있습니다. 스마트 팩토리용 바닥재 스마트 E로 더 스마트한 공장을 만들어 보세요.